인간관계론의 글 싣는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제1부 인간관계의 세 가지 기본 원칙, 제2부 인간관계를 잘 맺는 6가지 방법, 제3부 상대방을 설득하는 12가지 방법, 제4부 리더가 되는 9가지 방법. 제1부 인간관계의 세 가지 기본 원칙. 1. 꿀을 얻으려면 벌통을 걷어차지 마라. 비난이나 불평, 비평을 하지 마라. 비난이란 집 비둘기와 같다는 것을 명심하자. 집비둘기는 언제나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법이다. 우리가 바로 잡아주려고 하거나 비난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마도 그들 자신을 정당화하고 오히려 우리를 비난하려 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자. 벤자민 프랭클린은 그의 외교적 수완과 능숙하게 사람을 다루는 기술로 후에 프랑스 주재 미국 대사가 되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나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나쁜 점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좋은 점에 대해서만 이야기한다. 라고 그는 말했다. 사람들을 비난하기 이전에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자. 그들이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하고 머릿속으로 생각해보자. 그것은 비판보다는 훨씬 유익하고 흥미있는 일이다. 또한 그것은 동정과 관용과 우애를 길러준다. 2. 칭찬은 무쇠도 녹인다. 언젠가 링컨은 편지 첫머리에 모든 사람은 칭찬 듣기를 좋아한다라고 쓴 적이 있다. 윌리엄 제임스는 인간성에 있어서 가장 심오한 원칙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갈망이다 라고 말한 바 있다. 여기서 그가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소망이라든가 욕망 또는 동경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는 갈망이라 말한 것을 주의하기 바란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는 타는 듯한 갈증이다. 이러한 타인의 갈증을 제대로 충족시켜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지만 그 사람이야말로 다른 사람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으며 장의사조차도 그가 죽었을 때 마음으로부터 슬퍼할 것이다. 진심으로 찬사를 보내고 아낌없이 칭찬하자. 그러면 사람들은 당신의 말을 마음속 깊이 소중히 간직하고 아끼며 평생을 두고 되풀이할 것이다. 당신이 그것을 잊어버린 뒤에도 상대방은 그것을 두고두고 반복할 것이다. 3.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보라. 다른 사람들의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해마다 여름이 되면 나는 가끔 메인주에 낚시하러 간다. 나는 딸기와 아이스크림을 무척 좋아하는데 어떤 이유인지 물고기는 지렁이를 더 좋아한다. 그러므로 나는 낚시하러 갈 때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물고기가 좋아하는 것을 생각한다. 나는 물고기 앞에는 딸기와 아이스크림을 매달지 않고 지렁이나 메뚜기를 들여놓고 자, 맛있게 먹어라 하고 말한다.
성공의 유일한 비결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이해하고 당신의 입장과 아울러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바라볼 줄 아는 능력이다 라고 헨리 포드는 말했다. 먼저 다른 사람의 마음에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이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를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외로운 길을 걷는다. 제2부 인간관계를 잘 맺는 6가지 방법. 1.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방법. 다른 사람들에게 순수한 관심을 기울여라. 비엔나에 살고 있는 유명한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라는 책을 썼다. 이 책에서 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은 인생을 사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게 된다. 인간의 모든 실패는 바로 이런 유형의 인물에서 비롯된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시종 제임스 아모스는 시종의 영웅인 루즈벨트 대통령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은 감동적인 일화를 소개하고 있다. 언젠가 저의 아내가 대통령께 메추라기에 대해 여쭤본 적이 있었습니다. 아내는 한 번도 메추라기를 본 적이 없었으므로 대통령께서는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얼마 후 우리 집으로 전화가 걸려왔더군요. 아내가 전화를 받더니 대통령의 전화라고 했습니다. 우리 집 창문 밖에 메추라기가 앉아있으니 내다보라고 대통령께서 직접 말씀하셨답니다. 이와 같은 세밀한 배려를 해주신 분이 바로 루즈벨트 대통령이었습니다. 우리 집 앞을 지나가실 때는 우리가 눈에 띄지 않을 때에도 안녕 애니 혹은 안녕 제임스하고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지날 때마다 이렇게 다정한 인사를 해주시는 겁니다. 2. 첫인상을 좋게 하는 간단한 방법. 미소를 지어라. 말보다는 행동에 더 설득력을 갖는다. 미소는 나는 당신을 좋아해요. 당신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과 같다. 강아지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다. 강아지는 우리를 무척 반가워하면서 껑충껑충 뛴다. 그래서 자연히 우리도 개를 보면 반가운 마음이 들게 된다. 미시간 대학의 제임스 맥코넬 심리학과 교수는 미소에 대한 그의 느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미소를 지을 줄 아는 사람은 경영이나 가르치는 일이나 세일즈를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으며 아이를 더욱 행복하게 기를 수 있다. 찡그린 얼굴보다 미소 뜬 얼굴이 더 큰 의미가 있다.
미소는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서도 많은 것을 이루어냅니다. 미소는 받는 사람의 마음을 풍족하게 해주지만 주는 사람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미소는 순간적으로 일어나지만 미소에 대한 기억은 때때로 영원히 지속됩니다. 미소 없이 살아갈 수 있을 만큼 부자인 사람은 없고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도 없습니다. 미소는 가정의 행복을 만들어내며 사업에서는 호의를 베풀게 하고 우정의 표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미소는 지친 사람에게는 안식이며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는 햇빛이고 슬픈 사람에게는 태양이며 또한 모든 문제에 대한 자연의 묘약이기도 합니다. 3. 상대방의 이름을 잘 기억하라. 당사자들에게는 자신의 이름이 그 어떤 것보다 기분 좋고 중요한 말임을 명심하라. 언젠가 나는 체신부 장관과 인터뷰하는 자리에서 그의 성공 비결을 물었다. 그가 열심히 일하는 것이지요 라고 말했다. 내가 농담이시죠 하고 말하자 그는 도리어 나에게 물었다. 당신은 나의 성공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의장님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첫 이름자만 말해도 그들의 얼굴을 모두 기억할 수 있는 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아니, 틀렸소. 5만 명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소. 라고 그가 말했다. 4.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쉬운 방법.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스스로에 대해 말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고무시켜라. 사업상의 면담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비결은 무엇일까? 전 하버드 대학 총장인 찰스 엘리엇에 의하면 성공적인 사업상의 상담에는 비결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주의력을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어떠한 찬사도 이만한 효과는 없다. 그러므로 말주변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선 주의 깊게 경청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자신에게 흥미를 느끼게 하려면 먼저 남에 대한 흥미를 가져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대답하기 좋아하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그들 자신과 그들의 업적에 관해 이야기하도록 그들을 격려해 주어야 한다. 5. 사람들의 흥미를 이끄는 방법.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라. 루즈벨트 대통령을 방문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의 해박하고 다양한 지식에 놀라게 된다. 그의 방문객이 목동이든 기병대원이든 뉴욕의 정치가이든 외교관이든 루즈벨트는 풍부한 화제를 가지고 있었다. 어떻게 그렇게 박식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간단했다. 그는 방문객이 찾아올 때마다 그 전날 밤 늦게까지 그들이 특별히 관심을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독서를 했던 것이다.
6. 사람들이 나를 즉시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상대방으로 하여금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게 하라. 단 성실한 태도로. 인간의 행동에는 대단히 중요한 법칙이 한 가지 있다. 이 법칙을 잘 따르면 인간관계에 관한 거의 모든 문제를 피할 수 있다. 실제로 이 법칙을 지키기만 하면 많은 친구를 얻을 수 있고 행복을 오랫동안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이 법칙을 어기는 순간 우리는 끝없는 문제에 빠지게 된다. 이 법칙은 다음과 같다. 항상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게 하라. 인간 본성의 가장 끈질긴 욕망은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면 남을 대접하라. 제3부 상대방을 설득하는 12가지 방법. 1. 논쟁을 피하라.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논쟁을 피하는 것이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하곤 했다. 만일 당신이 사람들에게 따지고 상처를 주고 반박을 한다면 때때로 승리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공허한 승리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결코 상대방으로부터 좋은 호의를 얻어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자, 스스로 생각해보라. 이론적이고 지적인 승리를 원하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호의를 택하겠는가? 양쪽 모두를 가지기는 어렵다. 2. 적을 만드는 확실한 방법. 그런 상황을 피하는 방법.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라. 결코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지 마라. 만약 무엇인가를 증명해야 할 필요가 있다면 상대방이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하라. 아주 교묘하면서도 재치있게. 알렉산더 포프의 다음 말은 이런 사실을 간단명료하게 표현해주고 있다. 사람을 가르칠 때는 가르치지 않는 것처럼 하면서 가르치고, 새로운 사실을 제안할 때는 마치 그 사람이 잊어버렸던 것을 우연히 다시 생각하게 된 것처럼 제안하라. 3. 잘못했으면 솔직히 인정하라. 잘못을 저질렀으면 즉시 분명한 태도로 그것을 인정하라. 우리 생각이 옳을 때는 그 생각을 부드럽고 재치 있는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전하고, 우리 생각이 잘못되었을 때는 그 실수를 빨리 그리고 기꺼이 인정하도록 하자. 이 방법은 놀랄만한 결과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자신을 방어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훨씬 재미있다. 다음에 옛날 격언을 명심하라. 싸움을 해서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그러나 양보한다면 기대한 것 이상을 얻을 수 있다.
4. 한 방울의 꿀이 쓸개즙보다 더 많은 파리를 잡는다. 우호적인 태도로 말을 시작하라. 어떤 사람의 마음이 당신에 대한 나쁜 감정과 증오로 가득 차 있을 때는 이 세상의 어떤 논리로도 그의 마음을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일 수 없다. 아이들을 꾸짖는 부모나 윽박지르는 직장 상사와 남편, 그리고 잔소리를 많이 하는 아내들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바꾸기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사람들을 강제로 윽박지른다고 해서 그들의 의견이 당신이나 나의 것과 똑같아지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가 진심으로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하면 그들의 생각이 바뀔 확률은 더 높다. 이솝은 크로소스 공에 살던 그리스의 노예였다. 기원전 600년경에 불말의 우화를 썼다. 인간의 본성에 대한 이솝의 진리는 26세기 전의 아테네에서 마찬가지로 오늘날 보스턴이나 버밍햄에서도 여전히 진리로 남아있다. 햇님은 바람보다 빨리 당신의 옷을 벗길 수 있다. 또한 친절한 태도와 우호적인 방법은 이 세상의 온갖 공갈과 비난보다 더 쉽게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는다. 5. 소크라테스의 비결을 활용하라. 상대방의 자신의 말에 즉각 예예라고 대답하게 하라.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그들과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먼저 논의하지 마라. 동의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시작하고 계속 그것을 강조하라. 가능하다면 나와 상대방이 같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으며 단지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목적이 아니라 방법이라는 점을 계속 강조하라. 상대방으로 하여금 처음부터 예예라고 말하게 하고 아니요라는 말을 가능한 한 하지 않도록 하라. 6. 불만을 해소하는 안전밸브. 상대방으로 하여금 많은 이야기를 하게 하라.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자기만 수다스럽게 떠드는 사람이 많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야기를 하게 만들어라. 그들의 일이나 문제점에 대해서는 그들이 더 많이 안다. 그러니 질문을 하라. 그들에게 몇 마디라도 말하도록 하라. 그들과 의견이 다를 때는 중간에 말참견을 하고 싶은 유혹이 생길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마라. 위험한 일이다. 그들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당신에게 관심 둘 리가 없다. 그러므로 마음을 활짝 열고 끈기 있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진지하게 들어라. 그리고 그들의 생각을 충분히 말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어라.
7. 상대방의 협력을 얻어내는 방법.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아이디어가 자신의 것이라고 느끼게 하라. 2500여 년 전에 중국의 현자 노자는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이 오늘날 꼭 명심해야 할 이야기를 해주었다. 강과 바다가 온갖 시냇물의 왕이 될 수 있는 것은 자기를 잘 낮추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능히 온갖 시냇물의 왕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백성 위에 서려고 하는 이는 반드시 말로써 자기를 낮추고 백성의 앞에 서려는 자는 반드시 그 몸을 뒤로 할 것이다. 그러므로 성스러운 사람은 위에 처해 있어도 아래 백성이 무겁다 아니하고 앞에 처해 있어도 뒷 백성이 해롭다 아니한다. 8. 기적을 일으키는 방법. 상대방의 관점에서 사물을 볼 수 있도록 성실히 노력하라. 어떤 사람이 자기 방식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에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 그 이유를 먼저 알아보라. 그러면 그의 행동, 아니 어쩌면 그의 인간성까지도 이해할 수 있는 열쇠를 얻게 될 것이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정직하게 생각해보라. 만일 스스로에게 내가 만일 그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느끼고 행동했을까 하고 묻는다면 시간도 아끼고 화도 내지 않게 된다. 9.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것. 상대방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하라. 논쟁이나 적대적인 감정을 소멸시키고 선의를 갖게 하여 상대방으로 하여금 우리의 말을 주의 깊게 듣게 하고 싶지 않은가. 좋다. 여기에 그 비결에 해당하는 말을 소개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지당합니다. 제가 당신이었더라도 역시 그렇게 생각했을 테니까요. 아무리 고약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대답하면 점잖아지지 않을 수 없다. 10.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호소법. 보다 고매한 동기에 호소하라. 피어폰트 모건은 인간의 심리를 분석한 글에서 인간이 어떤 행위를 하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한다. 하나는 그럴듯하게 보이는 이유이고 또 하나는 진짜 이유이다. 행위를 하는 사람은 그 진짜 이유를 알고 있다. 그러므로 당신이 그 점을 강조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우리는 사실 내심으로는 모두 이상주의자이므로 그럴듯해 보이는 이유를 좋아한다. 그러므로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좀 더 고상한 동기에 호소해야 한다.
11. 쇼맨십을 발휘하라. 당신의 생각을 극적으로 표현하라. 옛날에 어떤 사람이 애인에게 구혼할 때 단지 사랑한다는 말만 했을까? 천만의 말씀이다. 무릎을 꿇고 청혼함으로써 그 사랑을 진지하게 전했다. 이제는 무릎을 꿇고 청혼하지는 않지만 남자들 중에는 청혼하기 전에 낭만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12. 모든 방법이 소용없을 때 사용하는 방법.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켜라. 일이 신나고 재미있으면 그 일에 대해 기대가 되고 더 잘해보려는 동기도 생기게 된다. 성공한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일 자체이며 자기 표현의 기회이다. 자기의 값어치를 증명하고 남보다 뛰어나고 싶고 이기려고 하는 기회를 좋아한다. 제4부 리더가 되는 9가지 방법. 1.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칭찬으로 시작하는 것은 마취제를 써서 마취를 한 후 일을 시작하는 치과의사와 같다. 환자는 이를 뽑히지만 마취제가 아픔을 억제해주고 있는 것이다. 지도자는 그런 방법으로 사람을 다루어야 한다. 2. 미움을 사지 않고 비평하는 방법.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라. 찰스 슈왑은 어느 날 정오 그가 경영하는 제철 공장을 돌아보고 있던 중 종업원 몇 명이 담배를 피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들의 바로 머리 위에 금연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다. 슈왑이 팻말을 손으로 가리키며 당신들은 글씨도 못 읽나 라고 말했을까? 천만의 말씀이다. 그는 그럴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그들에게 다가가 담배를 한 개씩 나누어 주고 밖에 나가 피워주면 참 고맙겠네 여보게들 하고 말했다. 그들이 규칙을 어긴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이 오히려 조그만 선물까지 해서 그들 자신의 중요감을 깨닫게 해준 슈왑을 종업원들은 존경하게 되었다. 이런 인물을 좋아하지 않을 수 있을까? 3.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상대방을 비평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라. 야단을 치는 쪽이 먼저 자기 또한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겸손하게 인정하면서 실수를 지적해주면 별로 듣는데 거북하지 않을 것이다. 8. 실수는 고치기 쉽다. 격려해 주어라. 잘못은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느끼게 하라.
당신의 자녀나 배우자나 종업원에게 그들이 어떤 일에 무능하다거나 재능이 없다거나 하는 일이 모두 잘못되어 있다고 말해보라. 그렇게 되면 당신은 잘해보려는 마음의 싹을 모조리 잘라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그 반대 방법을 사용해보라. 즉, 격려를 아끼지 않고 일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하고 상대방의 능력을 이쪽이 믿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그 일에 대해서 아직 개발되지 않은 재능을 갖고 있다고 말하면 그 사람은 자신의 우수성을 보여주기 위해 의욕을 갖고 성공할 때까지 꾸준히 그 일을 해나갈 것이다. 9. 즐거운 마음으로 협력하게 만들어라. 당신이 제안하는 것을 상대방이 기꺼이 하도록 만들어라.